그런데 유나가 오늘 고민이 있어요.
네. 고민? 또 무슨 고민이요?
고양이도 좋은데 음, 고양이처럼 색다른 거를 키워보고 싶어요.
네. 네.
모야모야 패밀리. 모야모야 패밀리 친구들 안녕. 모야모야 패밀리의 유나.
뭐예요?
그런데 유나가 오늘 고민이 있어요.
네. 고민? 또 무슨 고민이요?
고양이도 좋은데 음, 고양이처럼 색다른 거를 키워보고 싶어요.
네. 네. 그러면 강아지, 고양이, 고양이 한 설마 한 마리 더?
아니요.
앵무새?
아니, 아니요.
어, 새는 절대 안 돼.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야?
뭐냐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이거예요. 마리모입니다. 마, 마,
아, 마리모요? 이게 다 뭐예요?
아, 마리모 집 같은 거?
마리모.
어, 일단 마리모는 초록색 생명체, 동그란 생명체인데.
뭐 외계에서 왔어요? 초록색? 여기서 잠깐 이모가 마리모가 뭔지 잠깐 소개해드릴게요. 마리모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옛날 일본 아카노수에서 부족장의 딸이 평민 용사와 사랑에 빠졌대요. 당연히 부족장의 아빠는 둘의 사랑을 반대했고 족장의 딸은 부와 명예를 포기하고 사랑을 찾아 떠났죠. 그 후에 둘은 마리모가 되어 사랑을 이루었다는 전설이 내려온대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마리모는 어려움을 이겨내고 소망을 이루세요 라는 뜻으로 선물을 한다고 하네요. 행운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아마 다른 채널에서 어, 많이 보셨을 것 같아요. 모야모야 패밀리가 조금 늦었는데, 네, 마리모를 모야모야 패밀리 집에도 어, 새로운 식구로 맞이하였습니다.
와!
와, 이게 다 뭐예요?
다 마리모예요. 아, <laughs> 마리모 집이에요. 이게 마리모입니까? 아, 그런데 여러분, 유나가 신기한 걸 발견했어요. 이게 레고잖아요. 레고 모양처럼 돼 있잖아요. 이게 마리모 집이거든요. 이렇게 쌓여요.
보여줘요.
와, 되게 예쁘네요.
마리모 이렇게 여섯 개 다 모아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마리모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오 층, 육 층, 육 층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마리모 아파트인가요?
아파트다.
아파트 재밌겠는데?
곳을 알아보니까 모야모야 패밀리 집하고 너무 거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인터넷 세남자의 바스켓이란 곳에서 이렇게 주문을 한 거고요. 근데 이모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회사, 회사? 가게? 어, 이름이 새 남자 바스켓이잖아요. 분명히 남자 친구들 셋이서 모여서 이 사업을 시작한 게 아닐까요? 근데 왠지 그 세 명이 잘생겼을 것 같아요. <laughs> 확인해본 바는 없어요?
아,
여러분, 이렇게 많이 있다는 거는 뭐 모야모야 패밀리가 응?
네.
다 이거를 키울 리도 없고 뭔가 좀 수상하지 않습니까?
그렇습니까?
네, 여기서 일부분만 고르고 네, 이벤트 영상으로 다시 여러분들과 만날 예정이에요.
그러면 일단 유나와 모야는 박스부터 고르세요.
아, 우리 빨강 할래? 유튜버니까 빨강.
네, 모야모야 패밀리는 유튜버기 때문에 빨강을 선택하고 요 나머지 것들은 모두 여러분 집으로 갈 거예요. 이, 네, 다섯 마리요.
모두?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걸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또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이게 로봇! 우와!
아, 또 이렇게, 이런 것도 있군요.
자석이 왜 있지?
어, 딱 달라붙어요. 아, 로봇이군요. 빨리 졸업해보세요.
네.
어, 되게 예쁜데요. 이거, 이거 되게 예쁘다. 그죠? 근데 이거, 이거 뭐 같지 않아요?
뭐야?
변기 뒤에. <laughs> 네, 책상에 올려놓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공부할 때마다 너한테 행운을 가져다주고 널 지켜줄지도 몰라요. 딴짓하고 있는데 엄마가 뭐 잠이 든다든지 뭐 그런 행운이 있지 않을까요?
네, 이거 마리모 밥.
Good luck! 세남자바스켓.
여기다 붙인 거 아니에요?
네, 인스타그램에 이렇게 찍어 주시면 좋겠어요 하는 마음이신가 봐요. 어, 거기다 그렇게 껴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똑똑해요. 그럼 우리 집을 일단 빨간 집을 꾸며봅시다.
뭐랑?
토끼.
토끼랑 마리모랑 무당벌레?
그건 거기 놔주세요. 황합선이 필요해. 기분 좋다. 인테리어가 마음에 안 듦. 물 깔아줘. 깨꼬닥.
네, 이렇게 된 스티커도 같이 왔어요.
귀여워. 자, 일단은 열었어요.
네, 위로 그냥 쑥 빼면 이렇게 위로 그냥 쑥 잡아 올리면 빠지네요. 어, 자갈이 들어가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네, 에이에스엠알.
세상에.
놔주세요. 앞에다.
앞에다?
좀 더. 그러니까 이 정도.
그 정도? 토끼가 집을 가고 있었어요.
그러다 나무가 쓰러졌어요.
이렇게 마리모는 키우는 재미도 있겠지만 또 물 위로 떠올라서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하니까 기다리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제일 무엇보다 재밌는 것은 집 꾸미기! 너무 재밌네, 이 집 꾸미기. 네, 완전 자기 마음대로 하는데 소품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니까요.
안경.
어, 어, 집 꾸미는 거 정말 재밌어요.
열가에
토끼가 학교에서 수영하고 있었대요. 근데 너무 추운 거예요.
자갈을 섞으니까 훨씬 예뻐요.
그래서 토끼가 집을 돌아간 거예요.
<laughs> 여러분, 여러분, 유나가 팁을 알려드릴게요. 어떤 물건 위에다 부으세요. 큼직큼직한 거. 얘 위에다 부으든지 얘 위에다 부으든지. 자갈에다 부으면 망해요. 이 물 가리시 한두 방울씩 사용해주세요.
아, 얘는 밥을 한 두 방울만 먹는데요.
오, 배고프겠다.
음, 두 방울 넣어주세요.
자, 네. 아, 같이. 꾹 눌러. 두 방울.
어, 됐어요. 밥 주기 끝! 이제 일주일 후에 밥도 줄게요.
예, 완전 간편. 우와.
이렇게 집이 완성됐습니다.
여기로 밥을 주겠다.
아, 근데 이름을 얘네 저기 뭐야 이름을 짓던데 얘는 살아있는 애들이니까.
네.
모리야, 얘 이름 뭐라고 지어? 어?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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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모리야? 냐옹, 냐옹, 냐옹.
냐옹, 냐옹, 냐옹.
뭐라고 지을까? 미양으로 쓰대요.
마리모의 이름은 냥입니다. 냥.
그런데 여기 한, 한 군데가 이렇게.
언니가
음, 생수낭비. 마시고 싶은데. 이게요.
이모야 지금 살아있어요?
이게 마리모가 이걸 꽤 이거 아래 깔리지 않아요?
음.
이모 살아있는 거예요?
나도 그걸 걱정했는데요. 자갈이 내려오지 않을까요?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마리모가 죽었다.
이걸 도대체 어떻게 돌릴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모가 알려드릴게요. 젓가락으로도 뭐 어떻게 빼보려고 그러고 핀셋으로 빼보려고 그러고 노력했는데 한번 흔들면 돼. 네, 올랐죠? 이곳은 좋은 점이 있어요.
뭐예요?
그 직사광선에는 얘네들이 나쁘긴 하는데 좀 멀리 갈 때나 그럴 때 이렇게 같이
너무 좀 살려주세요.
네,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어요.
몰라요. 너무 좀 살려주세요. 그러다가 마리모 찔러겠어요.
알았어요.
그냥
마리모야, 너 진짜 살아있어? 맞댔는데?
그래? 너 들려?
응.
마리모 목소리가?
응, 진짜 이렇게 움직였어.
진짜?
응.
또 그럼 물어봐.
마리모야, 너 진짜 살아있니?
다른 질문도 해봐.
아이스크림 좋아해? 이렇게 움직였어.
싫어한대?
이렇게 움직였는데?
그럼 싫어하는 건가 봐. 너 친구라서 너랑 똑같이 야채 좋아하나 보다.
응.
<laughs> 엉덩이 쭈룩쭈룩.
<laughs> 엉덩이 지금.
마리모야, 핸드폰 있어?
너라면 있겠냐?
야, 너, 너는 이제 내가 지켜줄게.
유나는 에, 무당벌레 여기다 붙였어요. 심심할 때마다 볼 수 있어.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아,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들 안녕!
그리고 음, 네,
그러고 이제 자가를 정해볼게요. 유나는 여기 이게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그런데 다른 것도 이런 하얀색에 하얀 게 예쁘다고 생각하는데, 뭐 같은 자가 내가
네, 네. 어, 근데 왠지 저 투명 저기.
네. 네, 왠지. 네.